두 번째 조사를 받았으나 나와서 한 얘기는 없었습니다.
네.
특검 관계자 말을 빌어서 계속 거짓말만 했다. 약간 모순이 느껴지지 않아요? 진술 거부를 했다는데 왜 특검 관계자는 거짓말을 했다고
거짓말을 했다.
음, 맞아.
할까?
뭘 자꾸 묻는데 음.
음. <laughs>
<laughs> 말, 말은 안 하고. 음.
머릿속으로 뇌피셜을 돌려봤어요. 변호인이 막 진짜 제발 대답하지 마라. 그리고 자꾸 담배 달라는 소리 왜 하냐. 그리고 자꾸 수사관한테 플러팅하지 마라. <laughs> 어머 오빠 힘 좋겠다. 뭐 이런 얘기 좀 그만해라. 변호인이 막 이런 얘기 했을 거 아니야. 왜 뭐. <laughs>
야, 어제 김건희 두 번째 조사를 받았으나 나와서 한 얘기는 없었습니다.
네.
전부 다 모른다 아니다만 반복을 했고요.
음. 네.
어느 언론에서인지 모르겠는데 특검 관계자 말을 빌어서 어, 계속 거짓말만 했다라는 얘기도
음.
음.
있었습니다. 그리고 사실 조사를 오래 한 것도 아니고 오전에 조사하고 나서 오전 조사한 내용 바로 조사 검토하고 오후 조사하고 오후 조사한 내용 바로 검토해서 실제 조사 시간은 세 시간 남짓 정도였다라고 합니다.
음. 음. 음.
하지만 어, 이십 일 날 또 나오라고 했더니 음, 나 너무 피곤해서 하루 쉬는 걸 갖고 부족할 것 같다라고 해서 이십 일부터는 어, 지사방 따라서 안 나오는 전략을 취하지 않을까라는 상황도 좀 걱정이 됩니다.
네. 이게, 이게 제가 이걸 듣고 머릿속으로 뇌피셜을 돌려봤어요. 근데 변호인이 막 진짜 막 온갖 말을 다 해가지고 제발 대답하지 마라. 당신 대답해서 지금까지 뭐 하나 잘 풀린 게 있느냐.
음, 음,
구속도 결국 대답하다가 이렇게 된 거 아니냐. 그리고 자꾸 담배 달라는 소리 왜 하냐. 어? 그리고 자꾸 수사관한테 플러팅하지 마라. 이런. <laughs> 어머 오빠 힘 좋겠다. 뭐 이런 얘기 좀 그만해라. 어? 변호인이 막 이런 얘기 했을 거 아니야. 왜 뭐. <laughs> 형이 변호인이면 해야 안 해 그런 말.
네.
했을 거 아니야.
뭔가 진술을 해서 득이 되는 게 없는 거지.
그렇지.
예, 예.
없지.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.
근데 김건희가 이번에도 그냥 그 묵비권만 행사하기로 했는데 막 입술이 달싹달싹 하는 게 보였겠지.
음,
근데 수사를 해보신 분들은 알더라만 그 진짜 흔히 말하는 묵비권, 진술거부권을 꾸준히 행사하는 게 진짜 어렵대.
음. 아
예.
어렵지.
어렵지.
그리고 특히나 이렇게 말하는 거 좋아하는 사람들은 힘들대.
아 그럼.
나는 그래서 못할 것 같아.
아.
나는 뭐 내가 어떻게 조사받으러 갔는데 난 내 유리함을 위해서라도 진술거부권을 행사해라.
어.
변호인이 조력을 하잖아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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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저 고추자 씨.
아,
아, 말 너무 많이 하세요.
음.
진술거부권 행사합시다 오늘부터.
그러면 그렇게 얘기를 하면
그게 될까? 누가 뭘 물어보는데 예의 없이 말을 안 한다? <laughs> 자, 그럼 나는 안 될 것 같은 거야. 난 누가 물어보면 질문에 꼭 답하는 스타일이거든.
저런 인간이 이제 의뢰인일 때 제일 머리가 아프지. 어.
아.
그래서 도를 아십니까? 그래도 아, 잘 모릅니다 하고 난 답을 해.
아니 왜?
<laughs> 어, 질문을 하면 답을 해줘야지. 예.
아.
그리고 조금 전에 얘기한 거에 약간 모순이 느껴지지 않아요?
음.
진술 거부를 했다는데 왜 특검 관계자는 거짓말을 했다고
거짓말을 했다.
음, 맞아.
할까? 그러니까 물어본 거에는 대답을 안 했는데 물어본 거에는 진술을 거부하고 엉뚱한 얘기를 많이 했다는 거지.
음.
아, 그거였어?
아.
어.
나는 이거라고 생각했다. 뭘 자꾸 묻는데 음.
음. <laughs>
<laughs> 말, 말은 안 하고. 음. 음.
어, 그랬구나. 어.
하여튼 어제 근데
아. <laughs>
어제 수사에서는 도대체 왜 안가에 서희건설 회장을 왜 두 번이나 불렀냐.
그렇죠.
이건 이제 처음 알려졌잖아요.
예. 예.
그 자수서에서.
위로받고 싶었어.
자수서에 그거는 이제 이봉관 회장이 그렇게 얘기한 거니까 물어봤는데 그것도 대답을 안 했다라고 합니다.
위로 받고 싶어서. 네.
근데 이렇게 말이 없었던 인간이 우리가 맨날 그 진짜 뭐 안가 쓴 거 나왔죠.
음.
비아폰 쓴 거 나왔죠.
음.
브이 제로라고 했잖아요.
그렇지.
어제 또 행적이 나온 거예요. 이 인간이 그 지금 개인 휴대전화를 확보해가지고 통화 내역을 검토를 해보니까 이시원, 주진우, 이원모 이런 인간들하고 주구장창 통화를 했던 거야.
네.
그게 뭐 평상시라기보다는 그 최은순이 법정 구속됐을 때 그 타이밍에.
그렇죠. 예. 사실은 이제 대통령의 비서진들과
음.
음.
쉴 새 없이 통화를 했다.
그러니까. 아.
난리가 났다는 거예요.
어.
엄마 그 구속, 저기 구속돼서 법정 구속됐다고 하니까 한 한 시간 지나서부터 윤석열이 그 원래 김진우한테 먼저 전화를 했다가 주진우한테 전화를 했다가 윤석열이 끊고 나면 김건희가 전화를 하고 계속 그냥 들들들 볶았던 것 같아요.
음. 음.
그러니까 형 내가 그 내 기사를 계속 봤거든.
음.
그 와중에 윤석열이랑 통화한 내용은 없더라.
음. 없어.
<laughs> 난 그게 너무 웃긴 거야.
왜냐면 <laughs> 나는 그 이유도 알 것 같아. 이 새끼 전화해봐야 쓸데없는 소리나 하고.
아니 너무 웃기지 않아? 음. <laughs> 오히려 윤석열은 자기 처남이잖아.
<laughs> 어.
이제 김진우하고 통화를 했더라고.
음, 어, 어. 음.
그렇지.
근데 김건희는 윤석열하고는 통화를 안 해.
어.
다 통화했는데.
안 했어.
옆에 있었겠지.
안 해.
어, 그렇게 봐.
에이.
옆에 있, 있었겠지.
그렇게 다정해?
에이.
<laughs> 어, 나는 정말 그게 너무 웃긴 거야.
에이.
그냥 통상 생각건데 뭐 이시원이든 주진우든 다 윤석열의 부하 개념이잖아.
어. 음. 그렇지.
그럼 윤석열한테만 말 잘하면 윤석열이 다 알아서 할 일 아니야.
어. 그렇지.
근데 윤석열하고만 통화를 안 해.
근데 일단 못 믿어. 아니 명태균한테 전화하는 것도 시켜놓고 지가 다시 확인 전화하잖아. 그러니까 이 등신은 <laughs>
아, 나 너무 웃겼네. 기사를 앞만 봐도 둘이 통화했다는 내용이 없는 거야. 어.
그런데 이렇게 순서가 이렇게 된 거예요. 선고가 나고 일 년 구속됐다라는 사실이 이 선고 한 시간 뒤에 김건희가 최은순 변호인한테 전화를 겁니다.
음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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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전화 끝날 정도에 윤석열이 주진우한테 전화를 걸어요.
음.
음.
그러고 나서 다시 윤석열은 김진우 오빠죠.
음.
오빠.
오빠한테 전화를 걸어요. 그 다음에 김건희가 주진우한테 전화를 걸어요.
그렇지. 그렇지.
그리고 김건희가 어, 아니, 그 다음에 윤석열이 어, 주진우한테 또 전화를 겁니다.
음.
윤석열이 걸어요. 그리고 이시원은 또 김진우한테 전화를 걸어요.
으흠.
네.
윤석열과 김건희는 전화를 안 했네. 옆에 있었다니까.
안 하지. 에이. 형 옆에 있었으면 굳이 뭐하러 다시 저 이주진한테 전화를 왜 해?
어. 그러면 이렇게 둘이 앉아가지고 얘가 형한테 전화 한 번 하고 내가 형한테 전화 한 번 하고 그런다고?
윤석열이. 그 말이 안 되잖아.
아니 그때 명태균도 그랬었잖아.
어?
둘이 같이 있으면서.
아니 그거는 윤석열 등신같이 구니까 김건희가 멱살 잡고 야 내가 보는 앞에 전화해! 그래서 그런 거고. 이건 그게 아니잖아 지금. 다 알면서 모른 척이야.
<laughs> 그래요?
그리고 윤석열 옆에 오니까 김건희 벌떡 일어나는 거 봤어 못 봤어?
봤죠.
<laughs>
봤죠.
이게 어떻게 같이 있을 수가 있어?
아유.
같이 참외도 안 먹는데.
보고 싶대잖아. 그래도 내가 내 남편 다시 볼 수 있을까 그랬잖아.
그 남편 아니라 그랬지 내가.
아이. 그거는 다시 볼 수 있을까라는 말은 난 진짜 여러 가지 생각을 해봤는데 확실히 정리가 됐어.
어 뭐지?
어. 그러니까 너랑 나랑 다시 볼 수 있을까는 다시 보지 말자는 얘기지. 어, 그러니까 네가 다 알아서 정리해라. 어. 뭔 말인지 알지?
음,
뭐 이런 느낌 있잖아 뒤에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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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예. 아무튼 뭐 그런 것 같아요.
그렇다고 합니다.
그리고
예.
근데 하여튼 이것만 봐도 대놓고 그렇게 비서관들이랑 그렇게 통화를 한다는 것 자체가 있을 수 없는 일이거든 사실은.
예, 음, 음. 여기 여기서부터 이미 국정농단이야.
어,
그리고 그 진짜 말 나온 김에 그 다시 볼 수 있을까?
어,
음,
그거는 나는 적 진짜 내 예상이 맞다고 진짜 나는 백 퍼센트 확인하는 확실하는데,
음,
안 본다고?
그러니까 김건희가 한 말이 아니잖아요.
음, 음,
음,
변호인들이 오픈한 말 아니야.
음.
음,
그러니까 김건희가 변호인들 앞에서 뭐라고 말을 했을 거라고.
음,
아, 그 등신 다시는 안 볼 것 같은데 뭐 이렇게 이렇게 하면 안 돼?
음.
뭐 이런 말을 했는데 변호인들이 언론 공지를 하면서 되게
만진 거지. 어.
마사지를 한 거야?
로맨틱하게 만든 거야.
아, 아 진짜.
난 그렇게 봐요. 어.
나는 이 여자가 항상 궁지에 몰리면 약한 여자 코스프레 한단 말이야.
어.
음,
난 그거의 일환이라고 생각했거든.
그러니까 약한 여자 코스프레는 누가 봐주는 사람이 있을 때 하는 거잖아.
어, 어,
뭐 언론이 있든 카메라가 있든 아니면 뭐 사과 기자회견 하든 이럴 때인데 그냥 지 변호인들 앞에서는 그러지 않았을 거라고.
음.
아,
아, 약간, 음,
그러니까 변호인단이 그렇게 만져준 게 아닌가. 아,
아,
음.
그리고 그걸 지나치게 해석할 필요도 없다 내가 보기엔.
음.
그러니까 얘들이 이런 말을 해도요. 예전에 다른 사건 같으면 그럴 리 없다고 내가 단호하게 말을 하는데 말을 못 하겠어.
윤석열 김건희면 달라요. 윤석열 김건희면 우리가 훨씬 더 맞을 확률이 높습니다.
음.
네?
우리라고 묵지 마.
어? 왜? <laughs>
너하고 약간 결이 달라.
아, 그건 또, 그건 또 기분 나빠?
<laughs> 아니, 결이 좀 달라. 아, 결이
아,
왜 뉴스다이브에 나 안 부르는 거야?
달라. 어, 결이 달라.
<laughs> 아니 거기 보니까 온갖 사람들 다 나오던데 왜 나는 안 불러?
아, 어, 곧 연락할 거야. 음,
음,
어 그래.
기다려봐.
곧 연락 간다고 한 지 한 석 달 되지 않았니?
연락. 그러니까 그 이런 식으로 프로그램 종방대까지 끌려 그러는 거 아니야?
평화의 시대가 올 거야. 어.
다음 뉴스가 잘 되게 기가 막혀요.
자,
네.
저도 좀 되게 의아했던 게 그때 왜 건진법사 쌀통에서 쌀통은 아니었다고 나중에 해명이 됐지만 뭐 일억 넘는 돈이 발견이
음.
음, 아, 관봉.
됐고,
음.
어,
어 근데 거기에 오천만 원이 관봉으로 들어가 있다고
관봉
그렇죠.
해서 어 그래서 관봉이 이게 뜯지도 않은 상태로 있다고 해서 사람들이 다 그때 얘기했던 게 아 이거는 잘 걸렸다.
쇠집회. 어.
음,
음.
관봉은 발행해준 사람부터 그 장부가 다 남기 때문에 역추적하면 도대체 이 돈이 어디서 나왔는지, 예를 들어서 뭐 청와대 특수, 어, 대통령실 특수활동비인지 아니면 뭐 국정을 갔다 박근혜 체제로 또 온 건지 바로 알 수 있을 것 같다라고 그렇게 얘기했는데 그 뒤에 뉴스가 안 나왔잖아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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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나왔지. 맞아. 어떻게든지 뉴스가 안 나와.
뉴스가 안 나왔어.
더군다나 이 관봉은 추적도 되게 쉬울 텐데. 그렇지.
그런 얘기가 지금 한 거잖아. 안 나온 이유가 잃어버렸대.
어. 뭐라고?
넉 달 만에 나온 이야기가 아 돈을 잃어버렸다가 아니라 돈의 정보를 알 수 있는 띠지.
네.
음.
네.
그러니까 관봉이라는 건 띠지에 이렇게 쌓여 있는 거니까. 그 돈은 있어. 그 띠지만 사라진 거야.
말도 안 돼.
검찰에서 지금 유실 분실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거든.
네.
근데 그리고 나서 그 돈은 여러분 충격받지 마십시오. 노란색 고무줄로 묶여 있었다는 겁니다.
아 그럼 어떤 새끼가 들어가가지고 이 띠지를 다 뗀 다음에
이게 지금 그 검찰 이게 남부지검이잖아.
남부지검이에요. 남부지검.
이쪽에서 지금 해명하는 것은 어, 신입 직원이 그러니까 돈만 보관하면 된다라고 생각하고 띠지를 뜯어서 버렸다라는 해명을 하고 있어.
예. 아 장난하지 마. 야, 씨, 야, 자, 야.
<laughs>
진짜, 야, 진짜 주둥아리 부셔버린다 진짜. 너 씨발 산채로 이빨 다 털리는 기분 한번 느껴볼래?
진짜 이거는 뉴스가 더 많이 나와야 됩니다. 이게 더 많이 나와서 더 많은 사람들이 알아야 돼.
너무 황당해요.
아 이거는 진짜
이거 혹시 그 안에 들어있는 사진 이, 띄울 수 있으면 띄워줘요. 그 안에 들어있는 거. 어.
관봉권 띠지가 일반 띠지보다 두껍죠?
아니 이거 확 달라.
어, 아예 다르잖아.
저 지금 보시면 아 저걸로는 잘 안 보이겠는데 좀 키울 수 있나?
저 사진을 잘 보면 저건 너무 이렇게 작게 보이는데 지금 보면은 어 그렇지 더 더 더 당겨봐.
어, 어, 예,
어.
음.
지금 돈을 요렇게 싸고 있는 보이요? 저기 지금 돈이 이렇게 넙죽하게 있고
어, 보여, 보여.
예.
어,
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말하는 돈 다발 묶음 있잖아.
어,
보통은 얇게 한 일 센티미터 정도 한 그 진짜 띠잖아.
그렇지.
어.
저거는 이만큼 두툼해.
관봉은 두꺼워. 몇 센치가 된단 말이지.
근데 저거를 하나하나 다 떼고.
아니 하나하나 이제 묶음마다 있을 거 아니야.
저
아, 그니까.
어, 어,
지금 오른 지금 위쪽 사진을 보면 돈이 몇 단계 이렇게 뭐 이렇게
어.
어, 음,
쓴 층층이 쌓여 있잖아. 저 무대기마다 띠지가 있는 거거든.
어, 그걸 다 뗐다는 거야.
그렇지. 그걸 다 떼고
어,
어.
고무줄로 교체를 했다고?
어, 어,
일개 직원이 그러는 그러는 동안 윗사람이고 아랫사람이고 아무도 못 봤고
그랬다는 거야, 검찰. 음.
어, 어.
씨씨티비도 없고.
음.
아 그럼 일개 직원이 야 이거 내가 이게 이거 이거 해나가고 칭찬받아야지. 그리고 씨씨티비 없는 대로 돈을 다 들고 가서
그러면 이제 일단 일단 궁금한 게 띠지를 처음에 애초에 왜 뗐을까라는 질문을 할 거 아니야.
어 뭐래?
뭐라 그러는 줄 알아? 얼마인지 세보려고.
야,
뷰.
<laughs> 얼마인지 세보려고.
야 이 저
<laughs> 이게 검찰이 밝힌 거예요. 검찰이 이렇게 밝혔어요.
아까 말한 그 싸구려 사기꾼들하고 검찰의 특징이야.
그렇죠.
거짓말이 존나 성의 없어.
그래.
진짜 진짜 산채로 주둥아리 다 부셔버리고 싶다니까 진짜.
그거 지금 모니터에 있는 것도 띄워줘요. 우리 준비되면. 그 이거예요.
요거야, 요거, 요거.
이겁니다.
저기에 그러니까 저런 정보들이 있다는 거거든.
대놓고 증거인멸한 거 아니야 이거.
또 크게 보시면 오른쪽이 일반 여러분도 보셨 옛날엔 저거 많이 봤을 거야.
옛날에 저거 많았었어.
아, 얇은 거 한 줄이죠.
나도 기억나.
근데 저렇게 요 관봉권을 뒤투어서 기계 식별번호, 처리 부서, 담당자 코드, 검사 일시 이런 게 다 나와 있다는 거야.
저게 특정이 되는 거거든.
응. 아 씨.
그래서 역추적하면 되는 거거든.
그래서 그렇지.
이야.
어디서 나온 돈인지 확 나오는 거니까.
야.
야, 이, 근데 이게 이, 이, 이 지랄 해놓은 거 보니까 알겠네. 검찰 특활비네.
뭐 검,
모르지 근데.
아니 근데 니네가 이렇게 한 이상 이건 검찰 특활비일 수밖에 없어.
검찰이 될지 뭐 대통령실이 될지 뭐 특활비일지 뭘지 모르겠으나 그 남부지검 당시에 이제 신응수
어,
어.
어, 그 찐윤이라는 지검장이 있었던 어, 신응석 어,
신응석이에요, 응석. 이름 응석. 네가 얘기했잖아. 이름 응석이라고.
어, 어.
어, 그 찐윤이 있을 때 벌어진 일이고 앞서 그 관봉권 보도가 처음 나온 이후에 넉 달 동안 아무 뉴스가 없다가 나온 뉴스거든 저게.
음.
그렇지.
띠지가 사라졌다.
음.
아,
그리고 그 지검장이 있었을 때 저런 일이 벌어졌는데 이거 역추적해서 그리고 저게 더 웃긴 건 저게 문제가 됐잖아.
와, 예.
그러면 감찰이라는 걸 해야 되잖아.
그렇지.
내부 감찰도 제대로 안 됐다는 거야. 감찰이 안 됐다는 건 위에서 눌러 막았다는 것밖에 안 되는 거거든.
그렇지.
그러면 그 아까 말했던 부하 직원이 띠지를 베꼈다. 그걸 버렸다.
음.
그럼 걔는 바로 특정이 될 거 아니야.
그렇지.
그것조차 지금 오픈이 안 되는 거야.
그리고 걔는 증거인멸로 죄를 받아야 될 거 아니야.
그러니까
그냥 신입이라 실수를 한 것 같고 수사가 잘 진행 중인데 수사 진행 중에 이거를 감찰을 하면 수사에 방해를 줄 것 같아서 그냥 내버려뒀대.
너
이거 봐, 이 새끼들 거짓말 좆도 성의 없는 거 봐봐 이거. 어?
맞아. 맞아, 맞아. 맞는 얘기야 진짜.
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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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구려 범죄자랑 뭐가 달라 이게.
이 성의 없는 거짓말을 해도 그냥 넘어간다고 생각하는 거지.
우리는 사실 저도 검찰 증거보관실이 어떻게 했는지를 몰라요.
음.
근데 뭐 가끔 뭐, 뭐 미디어 수사물 같은 데 보면 증거보관실 따로 있잖아.
어.
굉장히 걔들 보면 철저히 관리를 하잖아.
중요한 자리니까.
우리라고 해서 그러지 않겠냐?
아, 손끝 하나 못 대게 하죠 진짜로 어지간하면.
사실 띠지뿐만이 아니라 그걸 싸고 있는 비닐봉투 아니면 가방 이런 데 지문분도 있을 수도 있잖아.
그렇지.
그걸 떼서 버렸다고? 아무리 신입 직원이라도?
장난해? 장난하냐고. 이걸 누가 믿어 이걸. 야, 초딩도 안 믿겠어.
그리고 더 웃긴 건 뭐냐면 이 얘기가 왜 나왔냐면 얼마 전에 기억나시죠? 한겨레에서 처음에 그 돈 다발이 발견됐다라고 했을 때 관봉으로 추정된다고 했다. 그 부분은 제꼈어요. 근데
네.
그 그거는 저 통일교, 예, 통일교의 한학자의 그 비밀 금고에서 관봉권이 나왔다고 처음에 보도가 나갔더니 통일 그게 내가 뉴스다이브 방송할 때였거든.
하여튼 돈 다발이 나오니까 아 통일교. 음. 어.
그 통일교 측에서 항의가 온 거야.
음.
그래서 통일교의 입장을 실어주면서
어.
음.
어.
어, 수정을 했어요.
음.
어, 관봉권으로 의심받을 만한 그 돈다발이라고 어, 표현을 했거든.
음. 묶음이 있었다고.
어.
그러니까 그 얘기인 거야.
그러니까 누군가가 그런 걸 케이비에스가 그랬던 것 같아. 가만있어 봐. 관봉? 어디서 들어봤는데? 그, 잠깐만. 남부지검에서 관봉 수사했었잖아. 어떻게 된 거야?
그 관봉 어디 갔어? 이렇게 된 거지.
어디 갔어?
예.
더 웃긴 건 뭐냐면 알아보니까 남부지검에서 자체적으로 아 이거는 통일교와 관련이 없으니까 특검에 인수 안 하겠습니다. 그 사건 자체를 이걸 아예 안 넘겼어.
골 때리지.
이 새끼들 처음부터 은폐하려고 작정을 했네.
음.
그래서 특검은 이 사실 아예 모르고 있었던 거야.
그 내가 봤을 때 검사 새끼 한 몇 명이 들어가가지고 야 이거 빨리 다 떼. 야 씨씨티비 끈 거 확인했어?
음.
안 봐도 비디오다 이것들아.
너무 이게 기사 읽으면서 이게 말이야 진짜?
그 우리 사건 반장 보면 진짜 어처구니 없는 사기친 사기꾼들 나오잖아.
<laughs> 어.
얘는 이거 안 걸릴 줄 알았나? 이런 사기꾼들 있잖아.
어.
그런 싸구려 범죄자만도 못한 짓을 검찰이 한 거야.
근데 검찰은 안 걸리지.
그 검찰은 안 걸리지.
어, 어.
지네가 수사하니까. 그러니까 이따위 변명을 하는 거지.
참 진짜 아휴.
아니 이거 특검해야 되겠다.
그러니까 너무 웃겨.
에이, 끔찍한 일이다.
아 진짜.
이건 이거는 진짜로 제대로 수사를 해야 돼요. 그러니까 뭐 정치권에서는 아 검찰이 우리 검찰청 해체시켜달라 아예 곡을 한다 아, 이렇게 표현하시는 분들도 있던데 이거 검찰이 그러니까 여기서 드러나는 거예요.
어.
검찰이 뭐 예를 들어 자신들이 수사권을 잃게 되면 에, 수사력이 약해질 것을 우려한다 뭐 이런 입장들 내거든.
어. 어.
그래서 자기들 보완 수사라도 할 수 있게 해줘야 된다 뭐 이런 얘기를 한단 말이야.
아 존나 열받네 진짜.
이런 거 보고 있으면 보완 수사가 아니라 이거 자칫 조작 수사의 냄새 나는 거잖아.
맞아요.
누가 그걸 원해. 그러니까 이건 자기들이 스스로가 자신들의 존재 부정하고 있는 거야 지금.
음.
아 진짜.
진짜 저 너 진짜 너무 황당하더라 이 기사.
진짜 성의도 없고
어. 이게 나는 윤석열의 사고방식이 어디서 나왔는지 알겠어.
그래 맞아. 이런
이게
어.
데서 나오 이렇게 평생 살아온
지금.
어.
거야.
성우.